갔다 올게 해봐.
올게.
까까 사와.
응, 알았어.
앞으로 가야지. 까까 사러 갔다 와.
응, 알았어.
지훈이 뭐 해?
알았어.
다섯.
키카메라 갔다 올게. 키카메라.
지훈이 카메라 어디 갔지? 저기 있네.
이제 찍어야지.
김치 해야지.
김치.
지훈아, 김치. 왜 누워서 해? 서서 해야지. 지훈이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<laughs> 김치 해봐.
김치.
안녕하세요.
아니죠?
이름이 뭐예요? 엄마 이름 뭐예요?
아, 엄마야 그런 거야.
엄마 이름이 뭐예요?
엄마야
에이. 아빠 이름 뭐예요?
홍정형.
엄마 이름 뭐예요?
형.
이혜경이에요.
예정.
<laughs> 잘했죠?